잠깐! 해외 중장기 포트폴리오가 클라우드와 헬스케어 종목을 팔고 이 세 가지 미래 기술에 올인할 계획입니다. 지금 담아야 할 핵심 종목 오십 초 안에 공개합니다. 첫 번째, 응용 에이아이와 양자 기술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를 편출하고 양자 관련 테마 리게티 컴퓨팅과 응용 에이아이 테마 팔란티어를 편입하려는 이유입니다. 특히 팔란티어는 정부를 넘어 상업 부문에서 AI 플랫폼 계약 체결 속도를 높이며 실제 돈을 버는 기술주 프리미엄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필수 에너지 인프라입니다. 보스턴 사이언티픽 대신 ESS 테마인 플루언스 에너지를 담으려는 전략입니다. 이는 글로벌 그리드 현대화와 재생 에너지 연계를 위한 ESS 인프라의 폭발적 성장에 직접 베팅하는 것입니다. 장기 수주 잔고를 통해 안정적인 인프라 성장이 기대됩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명확합니다. 안정적인 성장보다는 시장의 판도를 바꿀 세 가지 핵심 미래 인프라의 고위험, 그리고 고수익으로 베팅하는 전략입니다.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장기적 관점이 핵심입니다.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